이거 부시면 스트레스도 같이 부셔지는 건가요? 스트레스가 부셔졌습니다. 근데 이게 더, 이거 완전 중독 있는 소스인데요. 먹어볼게요. 짜라란! 여러분, 펜션에 먹태를 갖고 왔습니다. 손질 먹태 맛있게 먹는 법에 전자레인지가 있더라고요. 펜션에선 간단하게 먹는 게 좋지 않습니까? 제가 전자레인지에 돌려오겠습니다. 짜라란! 일부러 펜션 왔을 때 먹으려고 챙겨왔습니다. 짜잔! 소리 대박이에요. 바삭바삭. 펜션 도착하자마자 얼려둔 맥주. 하, 시원합니다. 헉, 소리 봐. 소리 어떻게 하죠? 펜션이라서 소주잔에 담아왔습니다. 그냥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저 펜션에 와가지고 에어프라이가 없어서 조금 걱정했거든요. 전자레인지 2분 돌렸어요. 먹태는 다이어트에도 좋습니다. 강아지 거는 지금 물에 데치고 있습니다. 짱기를 조금 빼서 주면 괜찮습니다. 와, 근데 진짜 여러분, 흥부자 손질 먹태 굉장히 편합니다. 놀러가는 계절에 하나씩 챙겨가 주세요. 그럼 과자 대신 이걸 먹겠습니다. 이거 소스 뭐지? 이거 소스 전주 가맥 소스입니다. 전주는 맛의 도시 아닙니까? 정말 맛있습니다. 와, 간장이랑 마요네즈가 섞였는데 살짝 매콤합니다. 맛있습니다.
강아지 건 지금 만드는 중이라 그럽니다. 맛있어요. 맥주 안주로 딱. 이 바삭바삭함이 스트레스가 풀리는 바삭바삭한 맛입니다. 이렇게 데쳤더니 와사비 마요 소스를 먹어보겠습니다. 와, 소리가 예술 아닙니까? 손질하느라 다녀왔는데도 바삭함이 살아있습니다. 진짜 좋군요. 진짜 맛있습니다. 와, 마요소스 진짜 맛있어요. 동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와, 꼭 드세요. 진짜 맛있어요. 흥부자 손질 먹태입니다. 진짜 저는 이거 안 떨어지게 쟁여놔야겠어요. 와, 소리! 행복해지는 소리. 과자 같아요. 껍질도 먹는 것. 여러분, 껍질에 콜라겐이 많이 있다고 해서 일부러 튀겨 먹었었는데 여기에 들어있네요. 심지어 전자레인지 2분만 돌리면 돼요. 너무 좋아요. 맛있다. 진짜 맛있어.
근데 이거 1인 한 마리여야 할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서 혼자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가게가 있다던데 강원도 여행 가면 꼭 들려봐야겠는데요? 아, 이거 껍질이 하이라이트네. 와, 껍질이 더 맛있네. 여러분, 껍질이 하이라이트입니다. 저는 이제 이거 강아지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짱기가 빠졌는데 먹어보겠습니다. 짱기가 많이 빠졌습니다. 강아지를 줘볼게요. 애기들을 줘야겠어요, 여러분. 그만 먹고 줘라. 너무 맛있어. 멈출 수가 없어.